어휴, 카키필드가 무슨 대단한 시계라고 전세계 하나가 있어. 에휴, 널리고 널린 게 카키필드인데.
그런데 이 모습 생각하셨을까요? 안녕하세요. 워치탐닉입니다. 오늘 이야기 드릴 시계는 해밀턴사의 카키필드입니다. 이 박스는 카키필드만 모아둔 보관함인데요. 저의 경우 삼십 년 넘어가는 시계들은 되도록 실리카겔 많이 넣은 채 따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제품 중에 태생이 물에 약한 친구들이 많아서죠. 이 제품 아마 카키필드 좋아하시거나 밀리터리 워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바로 알아보셨을 겁니다. 해밀턴 빈티지 워치 중 꽤 먹히는 요소인 에이치 쓰리와 방사능 표시가 있고 물 빠진 녹색의 다이얼에 익어버린 야광까지 밀리터리 마니아 영역에서라면 두말할 것 없이 collecting할 만한 시계죠. 이 모델은 구이일구팔공으로 통칭 에이치 쓰리, 올리브로도 불리는 수동 모델입니다. 저 역시 쿼츠, 오토 모델 카키를 꽤 갖고 있는 편이지만 가장 애착이 가는 것이라면 역시 수동 모델입니다. 이유는 기계식 시계의 정수는 수동이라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수동 무브먼트가 기계식 시계를 가장 잘 표현해주기 때문이죠. 로터가 없으니 무브먼트의 아름다움을 속속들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동 모델의 웃긴 점이 하나 있죠. 시계란 고철 덩어리가 착용자에게 행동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시간을 보려면 마치 난에 물을 주는 것처럼 시계의 태엽을 직접 감아야 합니다. 이는 스마트 시계, 오토 시계, 쿼츠 시계들과 가장 큰 차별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시계 태엽을 감는다라. 가만히 올리기만 해도 충전이 되는 시대에 말 그대로 역행하는 액티비티죠. 불편하고 귀찮습니다. 카톡도 전화도 받을 수 없고 시간도 안 맞고 돈도 많이 드는데 기계식 시계를 좋아한다니 혹자는 제정신이 아니라 표현할 것입니다. 그런데 전 그런 사람들이 좋습니다. 자기 주관이 있고 뭔가 하나에 미쳐있는 사람들 멋지잖아요. 아마 제 시청자분들도 기계식 시계를 좋아하는 이유 한 가지씩 다 있으실 겁니다. 이 시계를 자주 차진 않습니다. 그런데 보면 행복한 시계입니다. 군용 오리지널 사이즈의 수동 무브먼트, 오래된 시계, 이 세 가지면 사실 이 시계 설명은 끝이 난 거죠. 거기다 전 세계 에이치 쓰리 중 단 하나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짜잔, 케이스 백 어떤가요? 아마 에이치 쓰리 모델 중 이런 작업을 한 시계는 전 세계 하나일 겁니다. 여기서 두 가지 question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왜 케이스 백을 만들지 않고 뚫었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우선 만드는 게 비쌉니다. 작업할 게 두 개였기 때문에 뚫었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이었습니다. 개당 말이죠. 그리고 카키의 케이스 백은 특별한 것은 없고 중고로 팔 것도 아니고 이미 여러 개를 갖고 있다 보니 뚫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시스루로 만들었지만 이런 작업을 추천하진 않습니다. 저는 약간 특이 취향이니까 이런 것도 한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스루로 만든 이유는 앞서 이야기 드렸다시피 기계식 시계라면 무브먼트의 미적인 요소와는 별개로 가급적이면 무브먼트가 보여야 한다 생각하고 오래된 시계일수록 무브먼트가 보여야 여러 상황에 대처가 쉽다 생각하기 때문에 뚫었습니다. 어디서 했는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얘기된 상황은 아니다 보니 관심 있으신 분은 시스루 작업 등으로 검색해보시면 나올 겁니다. 그럼 이 시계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이 시계는 미국 군용 시계 사양 중 하나인 밀 더블유 사육삼칠사 비의 민수용 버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육삼칠사 비는 천구백육십사 년 시월 삼십일에 발표된 미군 시계 사양인 사육삼칠사를 베이스로 천구백칠십육 년 다이얼의 방사선 기호를 추가하여 발광 마커가 방사성임을 나타내고 삼중수소를 의미하는 에이치 쓰리를 적는 개선을 거친 것이 B타입입니다. 그럼 구이일구팔공의 모델명은 왜 이렇게 길어 생각할 수 있는데요. 구이일구의 민수 모델로서 차별을 두기 위해 뒤에 번호 두 개가 더 붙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무브먼트 볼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미적인 가치로 따지자면 없습니다. Anglage, perlage, Geneva stripe 같은 감각적인 finishing은 일절 볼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의미는 있습니다. 일단 수동식 무브먼트의 표준 jewel 개수인 열일곱 개의 루비가 박힌 군용 시계란 점이죠. 그 전까지 해밀턴에서는 일곱 개의 jewel 모델을 쓰곤 했습니다. 일회용에 불과한 시계였기 때문에 무브먼트 부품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의 경우 칼리버 육사구, 우리가 흔히 아는 에타 이칠오공이 들어간 시계이기 때문이죠. 물론 이후에는 에타 이팔공일 다시 이를 사용해서 더 좋아지긴 했지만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멋집니다. 밀리터리 시계잖아요. 그럼 앞서 말씀드린 루비 개수가 왜 중요할까요? 이미 다들 아시겠지만 jewel이 시계의 가치를 올리는 용도로 쓰이진 않습니다. 기능적인 역할을 하죠. 마찰이 심한 부분에 부품 마모를 줄여 원활하게 작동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무브먼트를 가만히 보시니 어떤가요? 천구백팔십 년대에 출시됐는데 출시 연도에 비해 무브먼트가 싱싱해 보이지 않나요? 오버홀한 것이라 그렇겠지만 뻥 뚫린 수동시계 무브먼트를 보고 있으면 저까지 속이 시원해집니다. 글라스는 너무나 당연히 근본인 운모입니다. 아크릴 글라스죠. 밀리터리 워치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역시나 운모가 가장 originality 있을 겁니다. 운모를 쓰는 이유라면 충격으로 인해 유리가 깨지지 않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운모의 장점은 폴리 워치로 기스 제거가 깔끔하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Lug는 십칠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다소 황당한 사이즈입니다. 저의 경우 나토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 고정형 바를 잘라내고 구멍을 뚫어 놓은 상태인데 십팔 밀리미터짜리 bone clip이 끼워지지 않아 많이 당혹스러웠습니다. 그라인더로 깎아내지 않는 이상 끼울 수가 없죠. 대체 점 오 밀리미터는 시계 회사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걸까요? 이 시계만 봤을 때 시계 밸런스를 위함이란 말로 통하기는 힘들어 보이는데 말이죠. 다이얼을 볼까요? 에이치 쓰리 올리브만의 특별한 점이라면 역시 색감일 겁니다. 정말 독특한 그린 컬러죠. 자연스레 색이 빠진 아주 연하며 고운 색감입니다. 거기다 인덱스의 모양은 얇고 날렵한 폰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키필드는 같은 넘버링 안에서도 다양한 다이얼이 존재합니다. 폰트부터 아트까지 정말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한 번 빠지면 개미지옥입니다. 약간 파네라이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방수는 카키필드답게 삼십 미터입니다. 안타깝게도 제 시계는 방수가 안 된다고 보기 때문에 물에다 집어넣진 않고 있습니다. 야광은 사라진 지 오래됐습니다. 해밀턴 카키필드 어떠셨나요? 직경이 삼십삼 밀리미터에 불과하기 때문에 매우 작은 시계입니다. 그나마 lug to lug이 사십일 밀리미터로 사이즈를 살짝 길게 보이도록 만들어 손목 안에서는 어느 정도 균형감 있게 놀긴 하는데요. 그래도 매우 작다는 사실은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빈티지 카키의 경우 호불호가 심할 겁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사이즈가 크거나 혹은 작다고 해서 경찰이 잡아가진 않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